당신은 누구십니까? 왜 저의 알고리즘에 나타난 걸까요?
약속. 아니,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지아닌이고요. 만두를 좋아하고 요가를 다시 시작한 지 3일째입니다. 관절에 숨을 넣는 연습을 하는 중인데 이번에는 작심 3개월이 아니길 바라봅니다. 그래도 헬스는 꾸역꾸역 2년을 채웠으며 일본어 공부를 한 지도 일주일이나 되었습니다.
1日, 2日, 3日, 4日, 1日가 후추 먹는 무이카를 욕하다가.
무슨 용도인지 맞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뭔 거 같아? 맞춰. 이거 책갈피다?
야, 겁나 예쁘다.
해보자. 나도 열어보진 않아.
이렇게 spec 나는 거잖아.
이거 진짜 그 석이래. 무슨 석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돌이래.
우와, 이거 음, 맛있다.
예쁘다. 더 예쁘게 나오네? 야, 넌 술 먹어야지 예뻐진다. 더 예뻐.
좀 약간 풀어져야 되나 봐.
자연스러워.
내가 이번에 립을 샀거든. 야, 이게
뭐야? 어, 너 영상에서 나온 거 아니야?
<laughs> 캡사이신. 진짜 겁나 아파.
이거랑 다른 건데.
화한 거지.
너 멋있겠다.
사장님, 저희 오이무침 하나랑 나폴리탄 하나 주세요. 뭐야, 이거 맛있겠다.
친구가 TMI가 조금 길어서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제 친구는 내면의 이야기가 가득한 친구예요. 그거 아시나요? 나폴리탄에 타바스코 소스를 뿌려 먹으면 짱 맛있어요. 코끝이 찡해지면서 계속 후루룩 하고 싶은 매우 매력적인 맛이랄까? 사실 자막을 쥐어짜는 중인데 친구의 만담쇼는 끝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그럴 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주면서 나폴리탄 후루룩 해주면 금방 끝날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다음 에피소드로 <laughs> 이어지고 있네요. 오이무침, 탄만두, 나폴리탄. 어쨌든 짠하실게요.
아, 현타가 많이 오지.
네, 저는 현타가 왔어요. 바로 옆 당신에게 아직 끝나지 않는 내 친구의 이야기. <laughs> 참고로 2배속 아니고 4배속입니다.
아, 드디어 끝났다. 난 재밌었어, 친구야. 틈틈이 하트도 만들었어. 비나트.
그러니까 내가 그냥 제일 쉬운 예를 들자고 하면은 고흐가 있고 앤디 워홀이 있잖아. 확연히 나눠지잖아. 전 세계 사람들이 그 그림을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 난 그게 색깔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이게 나는 좀 아이러니한 거야. 나라는 사람은 어떤 좋아하는 특정 색감이 있어. 색감이 있고 요즘 들어서 이제 애니에 입문을 하면서 애니에 대한 매력에 빠졌고 그러면서 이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르, 내가 좋아하는 소설이나 영화를 봤을 때 인간의 실체, 이 본능, 인간의 이중성에 대해서 엄청 그런 철학적인 거에 관심이 되게 많은 사람이야.
본질. 원초적인 거 봐.
나의 색깔이 난 아직까지 뭔지 모르겠는 거야.
최명인이 왜 그림 유튜브를 해야 되는지 top 3를 얘기해주세요.
왜 해야 되는지 top 3? 첫 번째는 너의 자존감이 높아질 거야. 나는 일단 그거를 시작하고 밟는 거 자체가 나는 1%라고 생각하거든.
해냈다는 성취감에 있어서. 자, 두 번째도 있을까요?
두 번째, 너의 그 좋은 그림을 널리 알릴 수 있다라는.
그거는 난 솔직히 첫 번째보다 두 번째가 더 마음에 들어.
응,
난 솔직히 내적 관종이 있어서 내 그림을 많이 보고 욕을 하든 칭찬을 하든 많이 봐줬으면 좋겠어.
응. 근데 그게 연관이 돼 있는 거야. 너의 자존감이 올라가는 것과의 정말 밀접한 연관이 돼 있으니까 두 번째까지 이어지는 거야.
우리 지안이 예쁘죠? 고등학교 때는 더 예뻤어요.
나 고등학교 때 진짜 최악이던데.
뭔 최악이야. 내 기억 속에 너를 약간 이상하게 만들지 말아줘. 나는 내 기억 속에 너는 되게 약간 사슴 같은 길고 엄청 얇고 하얗고 약간 웃을 때 약간 예쁜 울만두?
내가? 그때 약간 헤어니스 다른 시기 아니었냐?